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죄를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필립 얀시의 책 What's So Amazing About Grace라는 그 책을 보면 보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거기에 필립 얀시의 한 친구 이야기가 나오죠. 그 이름은 멜 화이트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목사이고 사회사업가고 크리스찬 영화 제작자고 유명한 작가였어요. 게다가 인품까지 아주 뛰어나서 주변 사람을 아주 따뜻하게 감싸줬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삶의 활력과 재기까지 아주 넘쳐서 주변 사람들을 아주 즐겁게 해줬던 그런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필립 얀시도 그 멜 화이트에게 상당한 많은 도움을 받았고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친구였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친구가 필립 얀시에게 와서 자기는 동성애자다라는 것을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에다가 커밍아웃을 해버렸어요. 필립 얀시는 너무 충격을 받았다고 그 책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동성애자라고 하면 아주 지저분하고 추악한 죄인으로만 여겼었어요. 근데 자기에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었고 필립 얀시에게 인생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줬대요, 그 사람이. 그런데 그 사람이 동성애자라는 사실에 이 사람이 정신적 공황까지 왔었다고 그래요. 자기 친구가 있으면 하나님이 생각날 정도로 아주 훌륭한 친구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가 와서 어느 날 나는 동성애자다라고 이야기하니까 이 사람이 너무 충격이 커가지고 너무나 깊은 고뇌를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동성애자에 관한 시각이 조금씩 바뀝니다. 그동안 필립 얀시는 동성애자들 문란한 성생활을 스스로 선택해서 하는 아주 악한 자들이라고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런 글을 본인이 썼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친구의 고백을 듣고는 동성애자들에 대한 연민까지 생기게 됐다고 그럽니다. 그 친구는 철이 들면서부터 이성에 관심이 없어지고 남자에게 자꾸 끌리는 자기의 모습 때문에 너무나 큰 고민을 했다고 그래요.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서 항상 정신이 혼미할 만큼 정신과 약을 먹었다고 그래요. 치료를 받으려고. 자기는 이게 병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치료를 받기 위해 남자를 보고 성적 충동이 일어나면 혐오요법이라고 해가지고 전기 충격을 받았대요. 전기 고문을 받은 거예요. 남자를 보고 성적 충동이 일어날 때마다 아주 괴로운 자극을 몸에다가 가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속에 어찌할 수 없는 동성에 대한 그리움과 설레움이 일어날 때마다 너무 괴로워서 두 번이나 약을 먹고 진짜로 자살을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요. 그걸 끊어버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신앙인으로서 여러 차례 금식 기도도 하고 또 신유 기도도 받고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런 사람에게 쫓아가서 귀신을 쫓아달라고 기도까지 받고 하여튼 해볼 건 다 해봤다고 그래요. 그런데도 동성에 대한 사랑은 치료되지 않았고 아내와 결혼을 했어요. 근데 결혼을 하고도 동성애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외롭고 힘겨운 투쟁을 하고 있는 동성애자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겠다고 결심을 하고 동성애자들을 위한 사회사업 선교에 투신하기로 했어요. 그분이요. 그리고 그가 난 동성애자입니다 라고 이제 커밍아웃을 하자 제일 첫 번째로 그의 아내와 아이들이 떠나갔습니다. 이혼을 당했어요. 그리고 그 많은 팬들이 작가였고 영화 제작자였고 목사였고 하니까요. 그 많은 팬들이 전부 돌아섰어요. 온갖 저주와 욕설을 퍼붓고 그가 하는 일을 사사건건 오히려 방해를 했다고 그래요. 일하던 곳에서 외면을 당했고 그의 책과 영화는 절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너무나 많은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멜 화이츠의 부모님에게 한 방송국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유명한 분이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큰 파장이 있었다고 그래요. 기자가 작가이며 목사인 아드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가증하고 더러운 자라고 손가락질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그 아들을 어떻게 보십니까? 기자들 잔인하죠? 부모를 찾아가서 사람들이 당신 아들을 가증하고 추악한 인간이라고 손가락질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 TV 카메라를 갖다 댄 거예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글쎄요, 그 아이가 가증한 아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여전히 우리에게 자랑이요 기쁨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오늘 머릿속에 심어놓고 가셔야 돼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동성애는 분명 죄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동성애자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라고 이야기한다고요. 로마서 3장 23절 보십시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인간이 죄인이에요. 동성애만 특별한 죄가 아니라 모든 인간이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죄인의 모습인 선택된 어떤 무리를 자랑이요 기쁨으로 여기고 계신 거예요. 스바냐 3장 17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자, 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일까요? 이제 완전히 죄를 끊고 순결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의 이름만 부르면서 지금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는 걸까요? 그런 완벽한 사람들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까? 아니에요. 여전히 이렇게 불가능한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노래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이렇게 불가능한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자랑과 기쁨을 삼아주시는 것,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것을 아는 자들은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죄를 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유대인 신학자 헬무트 틸리케의 Christ and Meaning of Life라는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창녀와 깡패와 악당들을 사랑할 능력을 얻으셨다. 그렇게 하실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타락에 찢겨진 몸뚱아리를 꿰뚫고 그 모든 면에 숨겨진 본연의 신성함을 그들에게서 보셨기 때문이다. 죄책감에 눌린 자를 사랑하사 도와주실 때 예수님이 보신 것은 잠시 실수에 빠진 하나님의 자녀였다. 예수님은 이렇게 보신단 말이에요, 우리를요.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동성애에 빠질 때, 마약에 빠져있을 때, 술독에 빠져있을 때 예수님은 우리의 그 죄를 보지 않고 그 실수에 잠깐 빠져있는 그 안에 있는 신성한 하나님의 자녀를 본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과오를 보고 슬퍼하시는 그 자녀의 본연의 모습을 보신 것이었다. 예수님은 사람을 보실 때 하나님이 원래 빚으시고 의도하신 모습으로 보셨다. 먼지와 때의 껍질을 뚫고 그 내면의 본 모습을 보신 것이다. 예수님은 사람과 죄를 동일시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죄 속에서 본래 그 사람에게 속하지 않았던 뭔가 이질적인 것, 단지 그를 사슬로 묶고 종노릇하게 한 것, 그분이 다시 자유케 하사 참 자아로 돌아오게 해주셔야 할 것, 바로 죄, 그것을 보셨다. 예수님은 더러운 표층을 꿰뚫는 사랑 때문에 인간을 사랑하실 수 있었다. 우리는 가증한 존재일 수 있으나 여전히 하나님의 자랑이요 기쁨이다. 교회에 속한 우리는 은혜로 치유된 눈이 필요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토록 풍성히 부어주신 은혜가 다른 이들에게도 얼마든지 임할 수 있음을 보는 눈이 필요하다. 우리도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들도 지금 죄를 짓지만 하나님이 언젠간 은혜를 부어주셔서 아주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된다는 거예요. 도스토예프스키가 말했다. 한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람을 원래 하나님이 의도하신 모습으로 본다는 것이다. 우리는 죄인들을 볼 때, 동성애자들을 포함해서 용납되지 못할 죄인들을 볼 때 이러한 예수님의 눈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를 바라보지 말고 그 죄의 사슬에 묶여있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본연의 인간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죄에 대한 반응 두 번째. 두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죄인들을 볼 때 나도 죄인이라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도 죄인이 아니라 내가 제일 큰 죄인이다라는 인식을 우리는 늘 갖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눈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 살아내는 사람들도 하나같이 전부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들이 볼 때 저 사람만은, 여러분들이 저를 볼 때 저 사람만은 죄를 안 짓겠지? 아, 천만에요. 만일 여러분들이 제 안을 들여다보실 수 있다면 저는 여기 못 서 있어요. 천만에요. 모든 인간은 전부 죄를 짓습니다. 이 몸뚱아리를 갖고 있는 동안에는 전부 죄를 지어요. 아닌 척하고 있을 뿐이에요. 예전에 저희 대학 선배 중에, 서클 선배 중에 김지하라는 시인이 있었어요. 운동권 학생들의 우상이었죠. 사회 정의를 부르짖고 민주화 투쟁에 앞장서서 늘 감옥에 가서 살고 있고, 그분은 정말 너무나 사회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인데 너무나 순결하고 거룩하게 살고 있을 것 같았어요. 대학교 때. 근데 저희 선배와 이제 같이 밥을 먹는데 선배가 잡지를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그 잡지에 김지하 시인이 커밍아웃이죠, 그것도. 어느 신부님한테 고해성사를 한 내용이 있었어요. 뭐라고 거기에 써 있었냐면, 나는 사회 정의를 부르짖고 민주화 투쟁에 앞장서서 도망다니는 그 시절에 4명의 여자를 건드려서 낙태를 4번을 시켰다. 이런 고해성사를 했다고요. 그러니까 그 옆에서 밥 먹던 우리 운동권 선배가 그러더라고요. 개자식. 속았다는 거죠, 여태까지. 그래서 저는 이 선배를 존경하기로 했어요, 그때부터. 그래, 이거는 가짜고 얘는 진짜야. 근데 제가 미국 오기 전에 그 선배가 40대에 대통령이 되겠다고 정말 꿈이 부풀어 있던 사람이었어요. 국회의원 4번 떨어졌는데. 근데 생활을 해야 되니까 용산 전자상가에서 컴퓨터 판매업을 하고 있었다고요. 근데 신문에 보니까 사기로 구속됐더라고요. 사기로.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겠어요? 그거 보면서. 개자제분. 그런 저는 어떨 것 같아요? 아, 저는 말도 못하죠. 저는 그 사람들하고 비교하면 진짜 더 시커먼 더러운 죄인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왜 수많은 수도원에서 자기의 죄를 어떻게 하면 이겨보겠다고 올라간 수도원에서 그 마룻바닥에서 그 많은 영아의 해골들이 나왔는지 아세요? 못 이기는 거예요. 정말 이기면서 잘 살고 있었다고 우리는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안에서는 온갖 지저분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여러분. 누가 누구를 욕할 수가 있습니까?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우리가 어떤 다른 사람의 죄를 볼 때 자기의 모습을 먼저 보시라는 거예요. 자기의 모습을. 스위스의 내과 의사요 기독교 저술가인 폴 트루네가 쓴 글이 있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서 여러분 거기다가 적어놨어요. 성경 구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최초로 기록이 된 그런 글인데 한번 보세요. 그가 이혼하려고 하는 친구에게 대해서 쓴 글이에요. 이혼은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므로 나는 그의 행동에 찬성할 수 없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진심으로 찾을 마음만 있다면 결혼 생활의 갈등에 이혼보다 더 나은 해법이 항상 있음을 믿는다. 그러나 이 이혼이라는 불순종이 내가 매일 짓고 사는 교만과 험담, 거짓말 등의 죄보다 악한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안다.
삶의 상황은 각자가 다르지만 심령의 본질은 같다. 내가 그와 같은 입장에 있었다면 내가 다르게 행동했을까? 나는 알 수 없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내 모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조건 없이 사랑해줄 친구, 나를 판단하지 않고 믿어줄 친구가 필요하리라는 것. 만일 그가 이혼하면 분명 현재보다 더 어려운 일이 많이 생길 텐데 그때 그는 내 사랑을 더 필요로 할 것이다. 이것이 내가 그에게 주어야 될 확신이다. 훌륭하죠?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죄를 볼 때, 야, 어떻게 저런 일을 저지를 수 있어가 아니라 내가 매일 짓는 거짓말, 험담, 이기심, 시기, 질투도 똑같은 죄라는 거. 기독교인은 그걸 알아야 돼요. 하늘에서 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서 보면 다 똑같은 거라니까요. 내 안에도 그런 것이 있다라는 거. 나도 매일같이 죄를 짓고 있다라는 거. 그것을 염두에 두고 그 상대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고통스럽고 외롭고 힘들 때 내가 사랑으로 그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여러분, 동성애나 이혼이나 거짓말이나 시기나 질투나 험담이나 술 취함이나 똑같은 죄입니다. 사회적으로는 물론 죄의 크기가 다르죠. 도둑질, 살인 같은 것은 직접적으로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벌을 받아요. 그러나 마음속으로 지은 죄나 말로 지은 죄는 처벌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정을 걱정해야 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니들 마음에 품은 생각이 살인이다라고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법정, 거기를 걱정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죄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기 때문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오히려 그게 더 악하다고 그래요. 마음으로 짓고 겉으로는 의로운 척하는 것을 더 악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자, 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 아까 읽었던 부분인데 거기에 보면은 쭉 죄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32절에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하느니라 그러죠. 다 사형이에요. 다. 그 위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고요. 비방하는 자, 악독이 가득한 자, 분쟁, 사기, 살인, 시기, 동성애 다 똑같은 거예요. 10가지를 다 율법을 지키고 어느 한 가지만 어겨도 율법을 어긴 거라고 그러잖아요, 성경은. 그러니까 여러분이 뒤에서 누구를 욕했어요. 누구를 비방했어요. 그래도 여러분은 사형이라고요. 사형. 동성애가 사형이 아니라요. 뒤에서 수근수근 대면서 남 욕한 게 사형이라니까요. 로마서 6장 23절 보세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우리는 사형이에요. 사형. 인간의 모든 죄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거예요.